이 영상은 착한 스쿠터에서 제작비를 지원받아 제작된 광고 리뷰 영상입니다. 몇 년 전부터 클래식 바이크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리터급, 미들급, 쿼터급에 이르기까지 전통을 계승한 다양한 모델들이 출시되어 사랑받아 왔는데요. 하지만 입문자, 즉 초보 라이더가 선택하기엔 역시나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문자를 위한, 입문자를 향한, 입문자에게 추천하는 바로 그 클래식 바이크 레트로 125를 소개하겠습니다. 레트로 125는 앞서 언급한 대로 클래식 바이크입니다. 카울이 덧대어 있지 않아 프레임과 엔진, 구동계 등이 그대로 드러나 보이는 것이 클래식 바이크의 디자인적 특징이죠. 더불어 레트로 125는 클래식 바이크이면서 카페레이서 스타일을 하고 있는데요. 카페레이서는 1960, 70년대 속도를 즐기는 영국 라이더들이 카페에 모여 속도 경쟁을 하기 위해 custom한 바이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레트로 125의 핸들은 separate 핸들입니다. 핸들 좌우가 분리된 형태이죠. 분리된 좌우 핸들은 포크 클램프 아래에 장착되어 있어 라이더가 핸들을 잡았을 때 포지션은 낮고 공격적인 포지션이 나옵니다. 카페레이서의 완벽한 riding 포지션이 나오기 위해선 separate 핸들과 함께 라이더의 스텝 포지션은 back step이어야 합니다. 레트로 125는 separate 핸들이 장착되어 있긴 하지만 footpeg 포지션은 middle step 포지션입니다. 완성된 형태의 카페레이서 포지션이 나올 수는 없지만 입문자나 초보자들은 오히려 middle step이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할 수 있습니다. 레트로 125의 시트는 레이스 시트입니다. 레이스 시트의 특징은 시트 후미가 유선형으로 올라와 있거나 유선형 카울이 장착된 것이죠. 라이더가 몸을 낮췄을 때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레트로 125의 시트 후미는 유선형으로 올라와 있는 레이스 시트인데요. 레이스 시트는 레트로 125의 카페레이서의 느낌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레트로 125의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는 LED입니다. 아시다시피 LED 라이트는 높은 효율과 낮은 에너지 소비의 장점이 있습니다. 저배기량 바이크에 할로겐 헤드라이트가 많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레트로 125의 헤드라이트는 LED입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헤드라이트에 비해 에너지 소비량이 20분의 1 수준이고 조사각도와 밝기 역시 현저히 높아 야간 라이딩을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레트로 125는 LED 헤드라이트와 함께 주간주행 등인 면발광 LED 아이라인이 포함되어 있어 안전뿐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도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테일라이트와 브레이크 등 역시 LED라 뛰어난 시인성을 확보하고 야간 라이딩 시 안전하게 라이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 계기판으로 왼쪽에는 속도 게이지가, 오른쪽에는 RPM 게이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 속도 게이지 하단에는 적산거리, 연료 상태, 기어 단수 표시를 나타내주는 LCD 패널이 있고요. 오른쪽 RPM 게이지에는 중립 표시 등 각종 경고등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기어 단수 표시와 중립 표시는 매뉴얼 바이크에 익숙치 않은 입문자들에게 편리한 기능이죠. 레트로 125의 엔진은 스즈키 GS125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은 overhead camshaft 2밸브 4스트로크 단기통 공랭 엔진으로 1982년부터 99년까지 18년 동안 일본에서 생산했다가 현재는 스즈키 기술 제휴로 중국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스즈키 공랭 엔진의 기초가 되면서 공인된 내구성과 성능으로 GM125, GS125 등 아직까지 사용되는 엔진 중에 하나입니다. 시동을 켜고 바이크를 출발했을 때 저배기량 단기통 엔진 특유의 고동감과 진동이 느껴집니다. 묵직함보단 카랑카랑한 엔진의 기분 좋은 진동과 왠지 모를 단기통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레트로 125는 이 스즈키 엔진 덕에 9000rpm의 11.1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죠. 하지만 제원에 나와 있는 최고 출력을 수시로 발휘하며 라이딩을 즐긴다면 이 바이크의 매력을 느낄 수는 없을 것입니다. RPM을 높여 빠른 타이밍의 기어 변속으로 속도를 끌어올리기보단 기어를 천천히 올려가며 속도가 아닌 여유와 낭만을 즐기면서 라이딩하는 것이 레트로 125의 매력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개인적으로 3단에서 4단에 7000에서 8000 RPM 구간에서 6, 70km의 속도를 사용하는 것이 레트로 125의 주행감을 가장 좋게 느낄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레트로 125의 머플러는 카페레이서 스타일답게 메가폰 머플러입니다. 나팔 모양의 머플러 엔드가 살짝 위로 올라와 있는 배치가 전체 디자인 컨셉과 잘 어울립니다. 메가폰 머플러의 배기음은 고배기량의 배기 사운드만큼 묵직하거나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스로틀을 감을 때마다 배기구에서 느껴지는 통통 튀는 고동감과 카랑카랑한 사운드는 공랭 단기통 특유의 감성을 그대로 전달받을 수 있는데요. 앞서 출시된 125cc 클래식 바이크들과 비교했을 때 레트로 120은 날것과 옛것의 느낌을 더 잘 살려주는 고동감과 사운드를 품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레트로 125의 프론트 서스펜션은 도립식이고 리어 서스펜션은 가스 쇼크 absorber 방식입니다. 125cc 저배기량 클래식 바이크의 앞뒤 서스펜션을 고사양으로 한 것은 놀라운 것인데요. 레트로 125는 라이더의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려있는 separate 핸들이라 도립식 서스펜션과 찰떡궁합입니다. 안정적인 핸들링과 브레이킹 시 노면과의 접지력을 높일 수 있고요. 리어 서스펜션 역시 가스 쇼크 absorber 방식이라 감쇄력과 내구성이 좋아 성능 저하가 쉽게 일어나지 않을 거라 예상됩니다. 레트로 125는 클래식 바이크답게 스포크 휠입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앞은 110에 70에 17, 뒤는 130에 70에 17로 앞뒤 모두 17인치의 큼지막한 사이즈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타이어 덕에 바이크의 크기는 작아 보이지 않고요. 소프트한 스포크 휠과 더불어 편안함과 안전한 주행 느낌을 선사합니다. 끝으로 수입사 측에서 밝히고 있는 레트로 125의 연비는 리터당 52.6km입니다. 촬영을 위해 만원어치 약 6리터를 주유했고요. 대략 100km를 주행했는데요. 주유했을 때 게이지 레벨에서 반 정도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6리터에 200km 정도 주행할 수 있다는 이야기니 실연비가 33에서 43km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비 주행을 하면 더 나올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레트로 125를 살펴봤는데요. 레트로 125는 실용성, 조작성, 주행성과 클래식 바이크의 멋까지 챙길 수 있는 입문자들을 위한 바이크라고 생각됩니다. 누구나 부담없이 운전 가능하고 스타일도 좋으며 생활용, 레저용 바이크로 모든 조건을 갖춘 바이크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것은 바로 가격이죠. 스즈키 125 엔진을 탑재한 카페레이서 레트로 125의 신차가는 349만원입니다. 레트로 125는 아래 프리라이더와 착한스쿠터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합리적인 가격과 신차 구매 후 1년간 도서산간 지역을 제외한 광역도시별로 찾아가는 서비스로 유지보수에 대한 부담도 덜 수 있다고 하니 구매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캐스트의 코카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않으셨죠?